날씨 좋지?
너는 이 따가운 자외선이 피부로 안 느껴져?
날씨 좋지?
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?
햇빛 쨍쨍하고 바람 선선하고 날씨 좋잖아.
너는 이 따가운 자외선이 피부로 안 느껴져?
어, 난 전혀 느껴지지 않아.
이 미세먼지들이 전혀 느껴지지 않냐고!
미세먼지? 난 잘 모르겠는데.
너 진짜 뻔뻔하구나.
뻔뻔? 사실을 말해줬더니 뭐? 뻔뻔?
거기서 한 발 더 다가오면 쏜다.
쏴봐. 어디 쏠 수 있음? 쏴봐!
어떡해.
국내 최초 스페인 리포텍사가 개발한 화장품 원료 폴루쉴드를 오 퍼센트 첨가한 톤업 쿠션으로 미세먼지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손상을 방지하고 미백 기능, 주름 개선, 피부 재생, 진정 효과까지. MyDplus 방탄 쿠션. 방탄 쿠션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피부 미인이 될 수 있어요.